네, 다시 청계천으로 돌아왔습니다. 역시 지금 엄청 큰 잉어가 아주 그냥 물을 가르고 지금 헤엄을 치고 있네요. 조금 아쉬운 거는 이 강가기는 한데, 그늘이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. 이게 그냥 한여름에는 이게 걸으려면 굉장히 덥겠습니다. 이게 햇빛이 쨍쨍 내리고 그늘도 별로 없고 이 한낮에는 좀 그러네요. 그 뭐 돌다리도 있고요. 예. 이 징검다리가 상당히 요즘은 이제 보기 드문 다리인데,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겨울에는 이제 항상 저 징검다리가 있어가지고 저 건너다니고, 뭐 일부러 또 건너다니다 보면 뭐 빠지기도 하고, 또 이제 장마철 되면은 또 저 다리가 어느 날 갑자기 물에 실려 가지고 없어져 버려요. 그럼 또 동네에서 다시 다리도 놓고 그래가지고 다시 또 건너다니고. 옛날에 이런 정도의 물이, 지금은 뭐 여기서 수영하는 사람이 수영을 못하게 하는 모양인데, 옛날 같으면 저희 어렸을 때는요, 이 정도면 뭐 전부 완전히 물속에 들어가서 막 수영하고 놀고, 그 이제 미역 감는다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여기서들 그냥 빤스만 입고 그냥 수영들 하고 막 물장구 치고 놀고 그랬던 어렸을 때 그 기억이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여기 청계천에서는 이제 수영을 못하게 하니까 그냥 발만 담글 정도, 요 정도는 이제 허용이 되는 것 같은데요. 날이 아주 굉장히 뜨겁습니다, 오늘. 뭐 아직 이제 6월도 아직 안 됐는데 이 5월 달 들어서 갑자기 이렇게 더워져 가지고 지금, 문제는 이제 이 청계천이 저녁에는 상당히 걷기가 좋을 텐데 지금은 뭐 이 한낮에는 그냥 그늘도 별로 없고 굉장히 뜨겁고 안 좋습니다. 좀 그러네요.
저 건너에는 뭐 찔레꽃인가 본데 찔레가 아주 만개를 했습니다. 자, 요 비둘기도 소풍을 나왔나 봐요. 이제 워낙 날이 뜨거우니까 이 강가로 거니는 이게 그늘이 없으니까 별로 강가로 걷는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. 뭐 오늘은 좀 한가한 편입니다. 또 이거 이제 시장도 오늘은 일요일이라 이 동대문 시장, 뭐 평화시장 이쪽으로 전부 노니까 그냥 문을 닫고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한가롭네요. 네. 자, 여기서 이제 요 끊고 일단 저 동대문 디자인 센터로 자리로 옮겨서 그곳 상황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